푸른 달빛 따스한 켠 빈 곳에 드리우면 난 다시 여기 깨지 않는 꿈속처럼 여전히 그대 곁에 다시 여기 날 비추던 환한 그 미소 날 감싸던 가녀린 두 손 이제 더는 닿지 못할 꿈이 되어
I still love you. 내게 남겨진 밤을 거슬러 다시 찬란한 계절에 홀로 I'm waiting for you.
계절의 틈 그 사이로 시린 바람 스미면 난 다시 여기.
어리석은 그리움은 지칠 줄도 모르고 또 다시 여기
날 울리던 슬픈 그 눈빛 놓아버린 그대 그 두 손 이제 다시 깨지 못할 꿈이 되어
I still love you. 내게 남겨진 밤을 거슬러 다시 찬란한 계절에 홀로 I'm waiting for you. 눈이 부시게 슬픈 다시 지독한 꿈속에 홀로 I'm waiting for you. I'm waiting for you. I dream of you. I dream of you.
Dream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국재해구호협회 사무총장 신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크로스오버 그룹 라포엠의 최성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최성훈 씨는 평소에도 선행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소아암 환아들에게도 관심이 많다고요?
어, 네, 맞습니다. 저도 어린 친구들처럼 어렸을 때부터 수많은 꿈을 갖고 자랐는데요. 어, 저희 소아암 환아들도 어려움을 이겨내고 꿈을 키울 수 있는 자리가 더욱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성훈 씨, 앞으로 멋진 행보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수상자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전국재해구호협회장 표창 수상자는 여수광양 항만공사입니다.
여수광양항만공사는 십이 년간 총 사십억을 기부하며 사회 취약계층을 위해 나눔을 실천해왔습니다. 또 항만사랑봉사대를 창단해 지역 상생봉사활동을 펼치며 공기업으로서 사회적 책임 실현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표창장 여수광양항만공사 위는 평소 이웃을 위해 나눔을 실천함으로써 나눔 문화를 확산하고 행복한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칠일 전국 제구호협회 회장 송필호.
네, 표창장과 꽃다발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나눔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저희 라포엠도 음악으로서 많은 분들께 정말 좋은 감동을 드릴 수 있는 나눔을 앞으로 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